자, 여러분, 이 시간은 절장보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장보단. 간단하죠? 바로 직역 들어갑니다. 절, 끊을 절, 장자, 장점할 때 장자입니다. 길장자. 자, 보자, 보충할 보자, 채울 보자입니다. 단자, 단점할 때 단자, 짧을 단자입니다. 자, 여기 있는 정체자 먼저 합니다. 정체자. 자, 끊을 절, 긴 장자, 장점할 때 장자, 긴 장 또는 길장, 채울 보자, 보충할 때 보자, 단자, 짧을 단자입니다. 장점을 잘라 보충합니다. 단점을. 단점이 있으면 뭐 한다고? 장점을 잘라 보충해. 응? 장점을 잘라서 단점을 보충한다. 이 말이죠. 긴 것을 잘라 짧은 것을 보충한다. 그대로 하면 잘라 긴 것을 보충해 짧은 것에. 다른 말 의회가 뭐예요? 장점으로 단점을 보완한다. 장점을 잘라 단점을 보충한다. 사람한테 단점이 보이면 비판하려 하지 말고 그 사람 장점을 생각해. 그래서 아, 이 사람 이런 장점이 있지 하고 그 단점을 좀 무마시켜 주라고. 이해했죠? 네. 넓은 마음. 뭐 저같이 태평양 같은 마음은 아니어도 흑해 정도 <laughs> 마음 가지시고 지중해 정도 아시겠죠? 자, 그런 뜻이고, 자, 이거 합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화살 익자입니다. 날아가는 화살 익자. 화살이 날라와요. 탁 칩니다. 막아요. 뭘로? 창으로. 창과. 창으로 10번 휘두르니까 초목이 상하겠죠. 상하를 제자입니다. 이게 이미 전 시간 했는데 그걸 안 보신 분들 위해서 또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고달퍼요. 또 한 걸 또 하니까. 자, 10번 창으로 휘두르니까 초목이 상해요. 상할 제자. 이게 있을 때는 거의 여기 문자에서는 다 제자가 되는데 가끔 절자나 대자가 되는데 이 설명은 지금 이 시간에 생략합니다. 요 다른 한자 성어 볼 때 돌려보세요. <laughs> 유튜브 좀 보세요. 자, 요것만 합니다. 대부분 여기 뭐가 있으면 제자가 됩니다. 이게 상할 제자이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면 여기다 먼저 쓰면 다 제자가 돼요. 절자나 대자는 아주 예외적으로 되는데 절자를 해봅니다. 자, 여기 세초가 있어. 쓰는 순서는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죠. 제가 지금 설명하려고 이렇게 써요. 그거 가지고 따지지 마시고. 자, 새 추자, 꽁지 짧은 새입니다. 꽁지 짧은 새가 나무까지 앉아있어. 근데 그걸 상하게 해버렸어. 상하게 한단 말은 끊어져 버린다. 그러면 나무까지 끊어지죠? 끊을 절자. 새가 앉아있는 나무가지를 상하게 하니까 어떻게 돼? 끊어진다. 끊을 절, 부러질 절, 자를 절자이죠. 절.
절자 끝났죠? 간단하게. 참고로 이제 아까 설명 그 길게는 안 하겠는데, 여기에다 이렇게 상할제가 있고, 또 상할제가 이렇게 있고, 상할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입구가 있으면 어조사 제고요. 나무 목이 있으면 심을제, 분재, 분재, 재배할 때 제자고요. 옷이가 있으면 옷이 마른다, 마를 제자, 옷을 재단한다, 재단할 제, 재단하듯이 재판한다, 재판할 제자가 되겠죠? 그렇게 된다 알아두고, 세초가 있으면 끊을 절자였고요. 달을 이자가 있으면 추대한다 할 때 받들 대자가 됩니다. 돌려보세요. 자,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 장자를 봅니다. 이것은 뭔자냐면 요것과 요것은 뭐냐면 머리가 긴 모습이에요. 단정하게 머리 긴 모습. 이건 단정하지 않게 머리 긴 모습. 두 개 다 머리가 길어. 두 개 다 뭐 어른 또는 나이 든 사람을 나타내는 거야. 옛날 기준. 요건 지팡이 짚고 있는 모습이고요. 허리 구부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머리가 길다는 말은 나이 들었다 그 말이라고. 옛날에는 두 개 다 나이 든다 어른인데 이거 하나는 지팡이 짚고 있고 하나는 허리 구부리고 있죠? 자, 해봐. 길장, 어른장.
길장, 어른장, 늙을 네.
자, 늙을 노. 이해했어요? 그렇게 딱 떨어집니다. 자, 길 장자, 긴 장자를 줄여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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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요. 중간체자에서. 자, 보자를 봅니다. 보자, 보자, 옷의자입니다. 옷이 있는 모습이죠. 옷을 빨래줄에 걸어놓은 모습의 옷의자. 옷의자, 요 대가리 부분과 밑에 부분, 옷에다가 대가리 하는 건 비속어 아니에요. 사람한테 쓴 비속어고, 저분은 이런 비속어를 비슷한 말하면 좋아하더라고. 물건이라든지 짐승한테 대가리라 말하면 비속어 아니에요. 자, 옷 대가리고, 옷 밑에 쪽에서, 요것도 옷의자예요. 여기다 먼자를 써서 활용합니다. 왼쪽 있을 때는 이렇게 가요. 이렇게 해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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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디입니다. 어디. 자, 요걸 봅니다. 빨래줄이야. 빨래줄에 대나무로 만든 그릇이 걸려 있어요. 이렇게. 다시 빨래줄에 대나무로 만든 그릇이 여기에 그게 이렇게 걸어놨어요. 묶어놨어요. 네? 묶어놨다고. 왜? 짐승이라든지 쥐 같은 거, 쥐새끼들이 그 대나무로 만든 그릇이 이렇게 있는데 이 그릇에 밥 같은 거 넣어놓는데 먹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위에다가 걸어놓는다고 이렇게 묶어놓는다고. 크죠? 클 보자, 클 보자, 클 보. 자, 정리합니다. 이게 빨래, 어떤 줄에다가 매달아 놓은 그릇이에요. 묶거나 커요, 커. 클 해봐. 클 보, 클 보, 클 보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보자 아니면 포자야. 해봐. 클 보, 클 보, 클 보, 보포. 시작. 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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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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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보, 보, 보. 여기에 들어가면 보자 아니면 포자. 여기서는 보자가 됐어. 자, 뭐가 컸어? 이게 뭐야? 옷이 커. 고쳐야 되죠? 고칠 보자야. 다른 옷을 넣어줘야 되죠? 환갑 같은 거. 채울 보자, 보충해줄 보자. 간단히 외워지죠?
네.
자, 이건 뭐야? 물이니까 물가포. 포, 포 중에 포. 물가포. 포. 무슨 무슨 포, 무슨 무슨 포. 포구.
이해했어요?
네.
여기에 들어가면 무조건 보자인 포자야. 어디 갔으면 보, 철 포자, 보충한다 보자고, 물이 있으니까 물가 포자고, 포구할 때 바로 외워졌습니다. 콩두자입니다. 콩두. 콩. 원래 콩은 있잖아요. 여기에 콩이에요. 콩. 콩숙이야. 네, 콩을 제대로 쓰려면 이게 콩숙이에요. 이게 해봐. 콩숙. 혼자 못 써. 여기다 쓰고 풀이 있어야 콩숙이에요. 자, 근데 이건 제기 모양. 여러분 제기 있죠? 제기. 제사 지낼 때 쓰는 그릇. 이렇게 된 거 알죠?
네.
이렇게 좀 자주색으로 된 거. 요 모양 요대로 가요. 제기 모양 본따서 콩도가 나왔어요. 그럼 실제 제기는 요겁니다. 제기에 음식 쌓여있는 모양. 제기 두자. 해봐. 제기두.
제기두.
콩두. 두 개 다 뭐에서 나왔어? 제기에서 나왔다고. 제기. 콩두. 콩. 자, 콩을 맞추려고 그래. 화살을 쏴서 콩을 맞추려고 그래. 어? 왜? 이게 화살 시자입니다. 화살시. 화살 시자. 화살을 쏴서 콩을 맞추려고 그래. 화살을 커야 될까, 짧아야 될까? 그래서 짧을 단이야. 짧을 단. 제가 외워지게 만든 말입니다. 제가 외워지게 만든 말이야. 단짠 짧다라는 말도 있고, 단점이라는 말도 있고, 장점 길다 어른이라는 뜻도 있고, 장점이라는 뜻도 있겠죠?
네.
자, 자른다! 절. 멋을.
장점.
자, 그러면 요거 딱 성분을 봐봐봐. 영어든 우리나라 말이든 모든 단어의 구성은 기본적으로 동사 플러스 목적어야. 서술어 플러스 목적어라고. 서술어는 동사와 형용사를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동사가 많아요. 동사 다음에는 목적어가 오는데 목적어는 을, 를, 에게예요. 에게는 간접 목적어, 을, 를은 직접 목적어를 하는데 굳이 그런 걸 다 빼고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와서 단어 이루어진 단어가 50%입니다. 동사 다음에 보어가 와서 이루어진 단어가 20%고요. 그 다음에 말한 순서대로 단어가 이루어진 것도 꽤 되고요. 대부분 뭐라고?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 봐봐요. 자른다, 무엇을? 장점을, 긴 것을, 을, 목적어죠. 보충한다, 단점을, 짧은 것을. 동사 목적어 순이 아니에요. 그렇게 된다, 이 말. 그렇게. 일반 단어든 삼자, 두 단어, 두 자로 된 거든, 세 자로 된 거든, 네 자로 된 거든 다 50%는 그런 식으로 되고, 또 일부는 또 순서도 되고, 일부는 동사 다음에 동사를 보충해주는 보어가 오는 식으로 단어가 만들어진다, 이 말이지. 여기서 말하는 단어는 3자성어, 4자성어, 5자성어를 포함합니다. 성어에는 고사성어가 있고 일반 성어가 있어요. 고사성어는 애고자가 아니에요. 일과 연유가, 일에 연유가 있어서 이루어진 말. 고자가 연고 고자, 까달 고자, 이유 고자입니다. 이 고자죠. 이 고자. 고사성 할 때 이 고사성 어가 아니고 요거라고. 일과 연유가 돼서, 이 일이 연고가 돼서 일이 까닭이 돼서 일어나 만들어진 말.
그렇게 해서 절장보단이 됐지요. 장점을 잘라서 단점을 보충한다. 근데 우리가 우리말 할 때는 그렇게 되지만 중국어라든지, 영어라든지 우리말 같은 거, 우리 단어 공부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한다고? 여기 나오는 순서대로예요. 자른다, 장점을. 보충한다, 단점에. 이해했어요? 자, 근데 끊을 절자는 요게 끊을 절자인데 일반적으로 요것도 끊을 절자입니다. 이거 봐봐요. 여기 있어. 요것은 이거하고 같아. 자, 이 칼 도자죠? 설명 안 해도 되죠? 칼 도자. 칼도의 변형형이 요겁니다. 요거 손톱 조자입니다. 손톱이에요, 손톱. 위로 갈 때 이렇게 써요. 약간 손톱조. 위로 갈 때 손톱조. 칼도. 오른쪽 갈 때 칼도. 손톱조. 손톱조. 시작. 이거 보면서, 이리 보면서 하지 말고 시작. 위로 갈 때 손톱조. 오른쪽 갈 때 손톱조와 칼도의 변형형. 그러면 손톱조, 칼도의 변형이니까 요거 대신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칼도로. 이게 뭐냐면 뱀이야, 뱀. 뱀. 여기 뱀사입니다. 뱀사. 뱀 이렇게 있어, 뱀사. 자, 뱀꼬리. 예? 해봐. 뱀꼬리파.
맹꼬리.
이게 안 외워져, 이게? 뱀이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뱀 뭐?
꼬리.
뭐 됐어? 뱀꼬리에다 뭘 됐어?
칼.
이게 뭐가 나와? 뱀꼬리에다 칼을 대면 뭐가 나오냐고. 뱀꼬리에다 칼로 딱 찌르면 뭐가 나오냐고. 피가 나오지. 피가 무슨 색깔이야? 예? 빨간색이잖아. 이게 피가 나와. 빨간색이든 뭔 색이든 그 색깔이라고. 해봐. 색, 색. 피, 뭐야. 빛깔색. 빛깔색, 빛색자라고. 자, 뱀사, 뱀꼬리, 뱀파. 여기다 딱 칼을 대니까 피가 나와서 색깔이 있죠? 자, 색, 색, 빛색. 색입니다. 색. 실사. 실에다 색을 딱 칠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실에다가 색 칠해놓으면 한 1시간 있으면 어떻게 돼요? 굳어요, 안 굳어요? 그럼 잘 부러져요, 안 부러져요? 부러지지. 저분은 이해가 안 가나. 그냥 실 있으면 안 부러지잖아. 굳으면 딱 하면 부러지잖아. 그게 끊을 절자야. 끊을 절자라고. 사귈 교자. 사귀고 있는데 끊어버린 거 뭐라 그래? 절교라 그러잖아. 인연을 끊는 거 뭐라 그래? 절연이라 그러잖아. 인연을 끊으니까. 끊는다, 인연을 절연. 끊는다, 사귐을 절교. 아까 그렇게 형성이 되잖아, 단어가. 자, 그런데, 실에다 색을 칠해놓으니까 굳어가지고 끊어진다. 끊을 절자가 되지만 이것은 색에다가 색을 칠해놓으니까 아주 아름다울 수도 있죠. 빼어나다, 빼어날 절자로 돼요. 빼어날 절. 절세미인.
그땐 빼어날 절자죠?
네.
이 절자는 그러니까, 자, 봐봐. 봐요. 실에다가 색을 칠하니까 굳어서 끊어진다. 끊을 절도 되고, 색 칠해 놓으니까 아름답죠? 빼어나죠? 빼어날 절자도 돼요. 끊을 절자는, 자, 새가 앉아있는 나무까지 상하게 하니 끊어진다. 끊을 절. 색 칠해 놓으니까 단단해서 끊어진다. 끊을 절. 요건 또 빼어날 절자도 되고, 자, 요것은 몇 번? 7번. 뭘로? 칼로 끊어버려. 칼로 7번 끊어. 끊을 절. 끊을 절. 절단할 때 절. 그래서 끊을 절은 이것과 이것과 이 세 가지 끊을 절이고요. 이 절자는 아름답 빼어난다 빼어날 절자도 되죠? 그렇게 해서 간단히 끝났고, 중국어로 발음해 봅니다. 중국어로. 자, 지난 시간 했는데 한글을, 아니, 한자를 우리말로 읽었을 때 받침이 니은은 중국어에서도 니은이 그대로 유지되고 이응도 이응이 유지돼요. 중국어 발음상에 음가가 있는 것은 니은과 이응밖에 없어요. 니은과 이응. 기역, 리을, 비읍 이런 모든 이런 받침은 중국어에는 받침, 이런 받침 음가가 없어요. 미음은 대부분 니은으로 바뀌어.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경우도 20% 있어요. 자, 봅니다. 그러면 우리 발음을 해봐. 우리 발음으로 절장보단, 절장보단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니은은 없어지죠? 이응 그대로죠? 보는 나도 단자 그대로죠? 그럼 뭐 어떻게 발음돼? 저장보단. 저장보단과 비슷하게 발음된다고 중국어 발음상. 저, 지혜, 장, 받침 있죠? 그대로 장. 자, 보, 부, 단, 니은 있죠? 두안. 자, 제일 끝에 삼성은 삼성 유지돼. 앞에 삼성은 이성화돼. 삼성이니까 이건 삼성을 해야 됩니다. 제창부두안, 제창부두안, 절장보단, 저장보단, 저장, 제창, 저장, 제창, 보, 부, 단, 두안.
제창부조. 제창부조.
비슷해, 안 비슷해?
세요.
절장보단, 저장보단, 제창부두안. 제가 발음할 테니까 그 절장보단과 저장보단과 비슷하게 발음이 된가 생각을 해보라고. 실제로. 자, 제창부두안.
저장부.
그러니까 절장보단과 비슷한 발음이 되잖아. 한번 하고 나면 외우지 안 외우죠? 처음부터 유치하기는 좀 그렇지. 아무 비슷해도 똑같지가 않으니까. 그러나 한번 하고 나면 유추가 되잖아. 바로 외워주고 안 잊어버리잖아. 잊어버렸다 하더라도 생각하기 쉬워. 그래서 중국어 공부할 때는 꼭 지금은 문장으로 안 하고 있지만 어떻게 해요? 반드시 한자 우리 발음을 하고 그 발음과 연동시켜서 중국 발음을 해야 돼. 그래야 빨리 외워주고 오래 기억을 해. 가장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잖아. 한자 문화권에 있으면서 미국 사람이 중국어 하듯이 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한자 우리 발음과 연동을 안 시킨다 이야기잖아. 그럼 아까 받침 법칙만 하면 끝나잖아. 초성 법칙이 또 있죠? 우리 한자 초성이 중국 발음 어떻게 된가? 우리 딱 두 페이지 정리됐죠? 그것은 여러분 저희한테 요청을 하면 저희가 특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짜로 줄지 안 줄지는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laughs> 어차피 초성 바로 됩니다. 중성은 70가지 정도 돼서 그건 할 필요가 없어요. 중성 변화 규칙은. 자, 截長補短.
재창부
뭐예요 그게? 절장보단. 아니, 절장보단은 이제 속으로 생각하고 실제는 절장보단 아니에요. 해봐. 截長補短.
재창부두안.
아이고, 뭐냐고 그 뜻이.
절장보단.
절장보단. 자, 절장보단을 중국어로 뭐라 그래요?
재창부두안.
다시 한번.
재창부두안.
그게 뭐라고요?
절장보단.
그럼 절장보단 뜻이 뭐예요?
잘라서 장점을 잘라서 단점을 보완한다.
네, 그죠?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한 번 더듬었냐면 앞에서부터 하면 돼. 자른다 장점을, 보충한다 단점을. 우리 말, 우리 어순으로 자꾸 하려니까 안 되는 거야. 자, 이해했죠?
네.
자, 수고했습니다.